황량하니 이렇게 풀을 제거하고 나니까 상태가 이 상황입니다. 삼 년 전에, 그러니까 삼 년은 더 됐죠. 어, 삼 년하고 가을이었으니까. 그 당시에 이곳이 얘들이 눈개승마입니다. 삼나물이라 그러죠. 고기 맛도 나고 인삼 맛도 나고 두릅 맛도 난다는 이 삼나물, 옛날에는 고급 호텔에만 들어갔다는 이 삼나물을 이 총 사백 평에다가 모종값 삼백만 원, 트랙터 그 관리비 등 인건비, 심는 인건비, 어, 풀 때문에 부직포, 비닐, 기타 등등 오백만 원 까먹은 밭이 지금 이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비가 너무 와서 풀 관리를 못하고 그냥 넘겨버렸더니만 물에 잠겨가지고 어, 그진 다 죽었죠. 다 죽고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뒀다가 이 꼴짜기가 몰랐는데 바람이 그렇게 심하네요. 그래서 비닐이라든지 뭐 이런 게 해당이 안 되는 꼴짜기인 것 같습니다. 위에는 사과밭이죠. 그래서 군데군데 이게 지금 작년 제일 잘 자라는 건 쑥인 것 같습니다. 쑥밭이 변, 쑥밭으로 변했고, 이 보이는 거라고는 간혹 이렇게 한두 포기씩 이렇게 보입니다. 이거를 다 아래쪽으로 옮기든지 지금 옮겨야 되겠습니다. 옮기고 오늘은 생강을 좀 심어볼까 하고 삼 킬로그램를 우선에 두 집을 나눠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삼 킬로그램를 시켰더니 이렇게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더 담겨 온 거예요. 뭐 다른 물론 모종도 뭐 시켰죠. 복수박이라든지 지치, 이 자색 찰옥수수, 어, 작약, 기타 등등 이렇게 시켰, 시켰는데 검은 봉지 이렇게 이렇게 삼 킬로그램가 더 담겨 온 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오미자랑 산양삼 오미자즙이랑 계란 한 개를 간식으로 먹었습니다. 어, 여기에는 뭐 심었을게요? 한쪽에는 도라지, 작년에 채취해놓은 도라지, 산도라지 씨를 갖다 뿌렸고요. 여기는 또 취나물, 저 두 줄은 취나물을 작년 가을에, 늦가을이죠. 다니면서 채취를 해놨다가 너무 시-, 심었는데 비가 안 와서 그런지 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얘 지금 올라온 것 같은 얘들이 아마 제가 보기에는 바랭이 잡초 같습니다.
이 두 줄은 시험 삼아서 한 줄은 비닐을 덮고 한 줄은 그냥, 어, 여기다 원래 생강을 심을까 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비닐을 덮어놨더니만 며칠 지나고 오니까 또 걷어지고 걷어지고 바람을 역시 못 이기는 것 같습니다. 걷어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또 이렇게 걷어진 걸 다시 또 덮었더니 안 되는 것 같아요. 걷어내고, 어, 그냥 노지 재배. 이긴 이 꼴짝은 비닐이 못 이긴다 그러더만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눈개승마 여기는 그래서 좀 있는 것 같죠? 좀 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저 온 밭에 있던 걸 해다가 옆에 있던 거하고 옮긴 모습이에요. 간혹 이렇게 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지나가시는 분이 저 옆에 산에서 일하고 가시면 식사하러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의지의 한국인입니다. 저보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집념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기계 힘 빌리지 않고 곡괭이와 가꾸리라 그러죠. 이거 한 자루 이래갖고 일단은 이 상태로 있던 모습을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보이시나요? 옆에 이 모습이죠. 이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뭐 하루 종일 비가 조금씩 이슬비처럼 조금씩 내리더라도 비는 온비라서 물을 쭉 주고 심을까 하는데 이제 기운이 딸려서 물 들어갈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양쪽으로 어, 심어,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삼 킬로그램 사만 원어치 생강 충남 태안산입니다. 어, 이게 손으로 뚝뚝 쪼개는 걸 원칙으로 했는데 손으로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칼로 좀 잘랐습니다. 칼은 물론 소독을 했고요. 눈이, 이 생강은 눈이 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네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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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잘라지는 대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원래는 첫, 처음 심어보는 거라서 저도 역시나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군데 이쪽저쪽 찾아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어, 이게 배수가 잘 돼야 된다니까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심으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덮이는 게 한 깊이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더라고요. 삭이 위로 오게끔 이렇게 심으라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삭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이렇게 심을 생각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심어놓고 가운데 물을 좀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가-, 가운데 고랑을 타놨습니다. 좀 깊이 좀 이렇게 묻어서 나중에 위에 흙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덮어야 된다니까 덮고 다시 또 왕겨나 볏짚, 어, 또는 들깨, 아, 쭉정이들, 어, 그거를 덮어주면 좋다 그러니까 제게 마침 작년에 들깨 수확하고 타작한 들깨 쭉정이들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덮을 생각입니다. 나중에 또 이게 작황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고랑에 풀나지 말라고 덮은 부직포인데 이게 지금 오늘 작업을 하면서 걷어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마르면은 돌돌 말아서 폐기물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밑에 참, 어, 유박 한 포, 땅의 보약이란 유박 한 포와, 아, 또 저기 우리 함양산청 축협에서 나오는, 어, 소부산물 똥끄름 그, 어, 퇴비, 그러니까 그거를 밑에다 깔고 흙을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걸 양쪽으로 이렇게 모았죠. 모으고 가운데 부직포 걷어내고 그 다음에 유박은 한 포 반, 퇴비는 한 포, 한 고랑에 그렇게 넣습니다. 넣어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그걸 양쪽으로 이렇게 더 긁어서 양쪽에 덮었죠. 덮고 가운데 지금 골을 타놨습니다. 여기 나중에 물을 좀 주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에 좀 어느 정도 물이 밑으로 내려가고 나면은 위에 흙을 덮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다른 분들도 어, 제가 하는 모습을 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디서 상무님이 한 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혼자 여자 혼자 모습 해내기는 보통 노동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다복하세요.